세연이 풀었어?
네.
답 뭔데?
10. 1 아니에요?
1은 절대 아닐 것 같다 왠지.
왜요?
쌤, 그 K의 양의 약수는 뭔 뜻이에요?
아, 8이요. 너 2의 양의 약수 뭐야? 2의 약수.
1, 2.
그거야.
8 아니에요?
오케이, 모르겠어. 답이 없어 나 지금. 태연아 답 뭐야? 풀었어? 6 2의 양의 배수 2, 4, 6, 8 1, 2, 3. 6이네 6. 야 봐봐.
아, A랑 C랑
A라는 집합은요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2보다 작은 2의 배수. 아, 2, 4, 6, 8 이렇게 있는데 B는 뭐래? K의 양의 약수 이렇게. 근데 지금 원소의 개수가 둘이 같대 집합이. NA 몇이야?
4요.
4개 있지 얘들아. 그 말은 B도 4개 있어야 돼 원소가. 근데 K는 자연수 아니냐 지금 문제에서?
네.
그치? 그럼 1부터 대입해봐. 1은 1의 약수 1 하나잖아.
네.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4개 나와야 돼. 그렇지? 2는?
안 돼요.
안 돼. 3은?
안 돼요.
4는?
안 돼요.
5는?
안 돼요.
6은?
돼요.
되지. 왜? 1, 2, 3, 6이잖아. 아, K가 딱 6이면 X는 6의 양의 약수. 아, X는 1, 2, 3, 6이 가능해서 B라는 집합은 원소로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4개 있겠네.
1이 양수예요?
1?
네.
뭐라고?
아, 1이 양의 약수예요?
1의 양의 약수는 1이지. 자기 자신 하나.
아, 1도 포함돼요.
1도 포함되지. 이거 다 이해 갔니 얘들아?
네.
영빈이 됐어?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6 들어가면은 x는 6의 약수래. 근데 우리 B라는 집합은 x라는 원소를 갖는 집합이잖아. X는 6의 약수야? X는 1, 2, 3, 6. 1, 2, 3, 6. 4개.
근데 왜 6이에요?
아니 6 집어넣으면은 약수가 4개 나오잖아. 그니까. 됐어? 그러니까 6 말고도 다른 게 될 수가 있어. 근데 가장 작고 싶다잖아, K가. 그래서 작은 것부터 쭉 나열했더니 6이 딱 첫 번째 딱 걸리네. 이렇게. 오케이? 다음. 오케이, 여기 너무 중요하다. 아씨. 이제 메인 테마가 여기다, 이제 얘들아.
봐봐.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이요. 이렇게 있고 B라는 집합은 1, 2, 3 이렇게 있대. A 원소 몇 개?
5개.
5개. B도 3개. B는 3개.
네.
둘 다 무슨 집합? 유한 집합.
네.
됐지, 여기까지. 근데 저걸 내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해볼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럼 A라는 집합이 있고요. 주머니. B라는 집합. 내가 한번 그려볼게. 1, 2, 3. 내가 왜 이렇게 그렸을까? B라는 집합의 원소 짝 보면은 1, 2, 3 이잖아? 근데 그 1, 2, 3은 다 A에 포함되어 있지 지금.
네.
아, A가 B를 먹었다, 그지? 맞아?
네.
1, 2, 3이고 그럼 바깥에 뭐가 있겠어? 4, 5 이렇게.
4, 5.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요거를 어떻게 표현하냐? 아, 우리 B라는 집합은요, A라는 집합에 포함됩니다. 포함이 영어로 뭐야? Include 말고.
음.
아, 영어 씨. 이거 뭐야?
아, 알고 있었는데.
세영이 뭐야? 영어학원 다니잖아.
잠시만요.
세영아.
네.
그게 뭐야? 아, 영어학원 안 다. 세연이 뭐냐? 뭐라고? 그치, contain.
아, 알고 있었는데.
아, 이 정도 알아야지 얘들아.
알고 있었는데.
이거 중학 영어 아니야 이거? 아닌가? Contain. A는 B를 contain 포함해요.
초등영.
B는 A에 포함돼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됐어? 그리고 또 다른 표현 봐봐. B는 A의 부분 집합입니다. 이렇게. 뭐라고? 중요해. 이거 부분 집합 너무 중요해서. B는 A의 부분 집합입니다. 일단 차이가 뭐냐? 아까 요거는 뭐야?
뭐가요?
1은 A의 원소라는 거지. 그러니까 원소들 간의 관계야. 원소 쓰고 이건 집합이잖아. 왼쪽은 원소, 오른쪽은 집합. 맞지? 근데 요거는 contain.
포함.
<laughs> 안 빠져. 집합들 간의 관계 아니냐?
네.
B도 집합, A도 집합이잖아.
네.
A라는 집합은 B를 포함해요. contain. 오케이? B는 A에 포함돼요. 이렇게 되고, 아니면 B는 A의 그치, 부분 집합.
부분 집합.
지금부터 부분집합 얘기를 이제 추가할 거야.
A가 B에 포함된다는 거죠.
A가 B를 포함하는 거지. B가 지금 A에 포함되는 거야 지금. 오케이?
네.
오케이. 그리고 하나 약속. 약속. 일단 부분집합 하기 전에 공집합은, 이게 약속이야 그냥. 궁금해하지 마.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야.
왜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랬지. 약속이라고. 뭐라고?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야. 나도 왜 그런지 몰라. 그냥 그렇다고 보나. 약속했나봐 그렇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 맞냐? 공집합은 이렇게. 이거 맞아?
네.
맞아?
아니요.
맞지?
까비.
공집합. 아, 그러지 마. 공집합은 모든 집합이 부분집합이야. 공집합도 집합 아니야?
맞아요.
맞지?
아, 그렇네.
공집합은 공집합이 부분집합이 맞아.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면
아니에요.
어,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요, 틀려요 이렇게 해야 돼. 알지?
그건 뭔 뜻이에요? 그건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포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지. 봐봐 얘들아. A가 1, 2, 3이야. B는 1, 4야. 포함 관계가 있어?
1.
B가 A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어?
아니.
안 되지. 왜? 포함되려고 하면 여기 4가 있어야 되잖아.
네.
4라는 원소가 없지.
네.
반대로 A는 B에 포함되냐? 안 되지. 2, 3이 없잖아 B에.
네.
그러니까 포함관계 표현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굳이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하겠지. 아, A는 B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짝대기 하나 그으면 돼. 그리고 고급지게 또 늘어지게 표현하면 A는 B의 부분집합이 아닙니다. 오케이? 이제 부분집합 얘기할게.
네.
부분집합이 뭐냐면 얘들아, 좀 작은 걸로 하자. 씨. 1, 2, 3까지. <clears throat> 일단은 부분집합이 뭐냐면, 이제 중요해. 부분집합이 뭐냐면, 문제에서 만약 A의 부분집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어. 그 말은 A의 원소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A의 부분집합이 뭐라고? A의 원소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의 원소 1, 2, 3 많지? A의 원소들을 이용해서 뭐 1 하나 이용해볼까? 1 이용했어. 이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두 개 이용해볼까? 예를 들어 A의 원소들 1, 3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세 개 다 이용해볼까? 1, 2, 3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이런 것들을 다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해.
네?
쌤, 그럼 1, 2도 돼요?
그렇지, 1, 2도 되지. 1, 2도 이용했다. A의 원소를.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요것도 A의 부분 집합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1, 2, 3도 부분 집합.
1, 2, 3도. A의 원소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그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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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자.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자, 부분 집합 쭉 나열해보자.
1, 1,
어? 1.
2,
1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이렇게 하나, 또 2,
2, 3.
3,
1,
1, 2,
2, 3.
1, 3, 2, 3, 1, 2, 3. 맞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
네.
틀렸지?
네?
아,
왜요?
이거 왜 틀렸냐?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어요.
쟤 왜 틀렸어? 공집합.
아, 그것도 포함돼야 돼요.
이거 왜 안 써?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잖아.
아.
됐어? 그럼 몇 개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는 거야.
쌤, 저건 저거 안 쓰죠?
공집합은 그냥 이렇게 표현해. 이거랑 얘들아 이거랑 다르다 했지?
네,
이건 그냥 집합인 거야.
네,
공집합이라는 기호를 가지고 있는 집합. 됐어?
네,
공집합은 그냥 이거 안 쓰는 거고. 봐봐. 아무 말 하려다 까먹었다, 씨. 아무튼 <clears throat> 그러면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은 잘 생각해봐. 공집합으로 시작해서 자기 자신으로 끝나겠지. 그럴 거 아니야? 공집합으로 시작해서 자기 자신으로 끝나는데 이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을 A의 진 부분 집합이라 그래. 진 부분 집합. 오케이?
네.
그러니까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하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지. 진 부분 집합은 요거 하나 뺀 거 몇 개?
7개.
8에서 1 빼면 7이라고 부르지? 7개. 근데 봐봐. 지금 원소 개수가 3개잖아. 3개니까 이렇게 다 센 거야. <laughs> 시험에 나오겠어?
아니요.
안 나오겠지?
예.
원소 개수가 100개면 다 셀래? 부분집합 개수?
아니요.
아니지.
요거 부분집합의 개수를 이제 세는 방법을 배울 거야. 이거 좀 쉬자.
네.
일단 부분집합 정의가 뭐야, 얘들아? A의 원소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 오케이? 그래서 어떤 집합인 집합이야. 근데 여기다가 이제 뭘 채워 넣을 건데 뭐가 들어갈 수 있어, 후보가.
34.
아니, 아니지. 요 집합기호 안에
아.
1, 2, 3이라는 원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집합이라며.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거는 1 아니면 2 아니면 3이야. 4가 들어갈 수 없잖아.
네.
맞지?
네.
그럼 봐봐. 지금부터 경우의 수를 할 거야. 중학교 때 경우의 수 배웠다 안 배웠다?
배웠어요.
배웠지? 막 어려운 경우의 수도 아니야. 기본적인 거. 그러니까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는 거의 100% 다 경우의 수로 보면 돼. 맞지?
네.
자, 생각해봐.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따질 거야. 경우의 수.
네.
자, 1은 요 집합 안에, 여기 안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런 집합은 1이 안 들어갔잖아. 요런 집합은 들어가고. 오케이? 2도 여기 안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1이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몇 가지야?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두 가지지. 2는?
두 가지.
2도 두 가지일 거 아니야. 여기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3은?
두 가지.
두 가지지 얘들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네.
그럼 경우의 수는? 각각의 경우의 수 이거 곱한 거 아니냐. 동시에 일어나니까 지금 몇 가지야?
8개.
그래서 막 공식이 나온 거야. 원소의 개수, A의 원소의 개수가 만약에 n개였어. 아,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승이에요. 이런 공식이 있다고. 지금 원소의 개수 몇 개야?
3개.
3개지. 그러니까 2의 3승 아니야 지금.
네.
맞아? 근데 이걸 그냥 무작정 외우면 그냥 수학을 못한다고.
네.
어?
네.
이런 단순한 문제 맞추려고 학원 다니는 게 아니잖아. 그지? 왠지 알고 외워야 돼. 문제가 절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오케이? 더 꼰다고.
근데 왜 여기가 2에 2, 2n이에요? 그,
여기까지 됐어?
네.
이게 몇 제곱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1n일 수도 있는데.
원소의 개수를 n개라고 치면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그 부분집합 개수는 2의 n승이라고.
아.
왜? 2를 몇 번 곱할 거니까?
n번 곱할 거니까 좀. 원소가 n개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게 내가. 이걸 제대로 이해했으면 이제 다 풀 수 있어. A라는 집합이 1, 2, 3, 4, 5, 6이 있는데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해봐라 이랬어. 몇 개야?
2의 6승이니까 몇 개지?
그치? 왜 2의 6승이야? 그래서 설명해봐.
그,
여섯 개 중에 두 가지씩.
그렇지. 어떤 집합을 만들 건데 1이라는 게 여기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두 가지. 2도 두 가지, 3도 두 가지, 4도 두 가지. 이렇게 6번 곱하니까 2의 6승인 거고
예, 예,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자. 이러면
두 개 빼요.
두 개를 왜 빼?
한 개 빼야지.
한 개 빼야지.
아, 까비.
자기 자신만 제외하는데.
네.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 집합이니까 그냥 2의 6승에서 하나 빼면 그냥 답이야. 된 거고.
공집합은 안 돼요?
공집합도 그냥 부분 집합이야.
그래서 그러면은 하나 빼면은 2의 5승이에요?
기적의 논리 펼친다 아주 그냥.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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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뭐 어디서 온 거야 도대체? 어?
11월, 11월.
11월?
아니, 아직 끝났어.
11월.
11월 간판인데?
방출당했어, 방출.
아직 끝났어, 아직 끝났어.
땡겨?
아.
얘들아 이렇게 뺀 게 아니야.